안녕하세요. 작년 말에 솔로로 돌아온 30대 여성입니다. 두 달 만에 짧은 결혼을 끝내게 된 건 바로 집안의 골칫덩이였던 노총각 아주버님 때문이에요. 남편과 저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닌 제3자 때문에 이혼까지 하게 될 거라곤 상상하지 못했는데. 남편과는 고교 시절 동창입니다. 당시에는 서로 인사만 주고 받을 정도로 서먹한 사이였지만 고향을 떠나 같은 지역에 있는 대학에 진학하면서 가까워진 특이한 사이랄까요. 이후로 친한 친구처럼 몇 년을 지내다가 우연한 기회로 30이 되던 해부터 연애를 시작했어요. 오랜 시간에 걸쳐 서로를 알아왔던 덕분에 큰 잡음 없이 즐거운 만남을 가졌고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지요. 다만 같은 고향 출신이라고는 해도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조심스럽습니다만 가족관계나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는 있었어요. 남편 쪽 이야기부터 해보자면 어머님 아버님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는데 점점 젊은 사람들도 빠져나가고 관광객도 줄어들면서 문을 닫네마네 하는 상황이었지요. 반면에 제 경우 조부모님이 운영하시던 공장을 저희 부모님이 물려받아 운영하고 계셨는데 워낙 기존 거래처가 많아서 큰 어려움 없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걸로 알아요. 하지만 이러한 배경적 차이는 솔직히 저에겐 문제가 안 되었어요. 진작부터 알고 있기도 했고 남편 한 사람만 두고 본다면 능력 있는 남자였으니까요. 게다가 친정 부모님께서도 사람 됨됨이가 중요한 거라 하시면서 집이며 혼수며 부족한 건 당신들이 도와주시겠다 하셨지요. 다만 딱 한 가지 친정 부모님이 우려하신 부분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남편의 형이었어요. 남편에게는 위로 띠동갑의 미혼인 아주버님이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은 정상이라고 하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능에 좀 문제가 있어 보이고요. 실제로 남편이 말하기를 아주버님이 20대 때 친구들하고 술 먹고 놀다가 건물에서 떨어진 적이 있답니다. 다행히 높은 층수는 아니라서 몇 군데 부러지고 말았지만 문제는 이후로 아주버님이 감정 조절을 잘 못하신다고요. 갑자기 화내고 갑자기 웃고 솔직히 저도 몇 번 뵌 적이 있지만 어떨 때는 그 변화가 너무 잦아서 무섭기도 하대요. 심지어 한 번은 그 화를 참지 못하고 제 앞에서 어머님 손목을 비튼 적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버님 본인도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병원에 가서 검사받기를 거부하십니다. 특히 어머님은 말씀하시기를 어차피 당신들이 죽을 때까지 끼고 살 거라며 신경 쓰지 말래요. 저희한테 짐되는 일은 없을 거라면서 솔직히 좀 꺼림직하긴 했지만 제가 남편하고 결혼하는 거지 아주버님하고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늦었지만 그래도 돌이켜 생각해보면 어머님 아버님 댁이 워낙 멀다 보니 자주 보고 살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니까 아주버님에 관한 일에 한해서는 못 본 척 모르는 척 눈 감고 살면 된다고 스스로 합리화를 했던 것도 같아요.
한편 저희 둘의 결혼식은 무사히 이루어졌습니다. 남편이 모은 돈 5천에 제가 모은 돈 7천이 있었는데 친정아버지가 서울의 작은 아파트를 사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제 돈은 비상금이다 생각하고 가지고 있으라고요. 그래서 그 돈은 은행에 맡겨두고 남편에게는 비밀로 했네요. 한편 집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남은 건 결혼식과 혼수였는데 결혼식은 양가에서 반반씩 부담해 주셨습니다. 그렇다 보니 남편이 해결해야 할 일은 혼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 무렵 어머님이 연락을 해오셔서는 뜬금없이 당신 주변 분들이 아들 장가 보내면서 이걸 받았네, 저걸 받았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솔직히 저도 나이가 30이 넘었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당연히 눈치를 챘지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시냐 하니까 명품백을 말씀하십니다. 솔직히 황당하더라고요. 제가 집을 해오는 마당인데 표현은 못하시더라도 속으로 고마워하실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저한테 뭐 하나 받고 싶어 하시다니 이걸 귀엽게 봐드려야 어째야 하나 싶대요. 어머님은 저에게 남편에겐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셨지만 제가 왜 이런 골칫거리를 혼자 끌어안고 가야 하나 싶어서 남편에게 다 털어놓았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정말 미안하다며 어머님이 시골분이라 생각하시는 게 고리타분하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저희 부모님은 뭐 도시분들이라서 보이는 게 없어서 사위가 아무것도 안 해오는데 턱하니 집 사주고 그러시겠어요? 하지만 그런 얘기 해봤자 서로 마음이나 상하지 싶어서 그렇게까지 따지진 않고 그래서 어쩌자는 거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어머님 가방은 자기가 모은 돈으로 사드리겠대요. 어머님한테는 제가 사드린 걸로 하고요. 솔직히 이런 남편의 방법이 마음에 쏙 드는 건 아니었어요. 5천을 모아온 것도 많은 건 아닌데 거기서 다시 한 500만 원은 빠진다는 소리였으니까. 하지만 자기 딴에는 고민 끝에 내놓은 해결책이었을 테고 아무래도 사람이 돈 문제에 예민하잖아요. 행여 남편 자존심이라도 상할까 싶어서 더는 타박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뭐 또 생각해보면 아들이 엄마 선물해주는 건데 해주는 사람이 기분이 나쁘겠어요? 받는 사람이 나쁘겠어요? 안 그런가요? 하지만 어머님의 억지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희의 경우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가전가구가 다 들어오기까지 한 달이 좀 안 걸렸어요. 게다가 소파가 제일 늦게 들어오다 보니 거실이 너무 썰렁해서 집들이를 하기도 여의치가 않았지요. 그런데 그새를 못 기다리시고 어머님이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는 저를 막 야단치시대요. 그런 거 하나 야물딱지게 제때제때 못하냐면서요. 솔직히 제 입장에선 억울한 게 남편이 여기저기 분산시켜 놓은 돈을 끌고 오고 어쩌고 하느라 혼수 사는데 시간이 많이 지체되었거든요. 제가 늦장을 부리고 그런 게 아니라요. 그렇다고 어머님을 붙들어 놓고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며 시시비비를 가리자니 그것도 경우가 아닌 것 같고 결국 죄송하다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입주하고 정확히 5주 만에 집들이를 했어요. 어쩐 일로 아주버님 없이 어머님 아버님 두 분만 오셨더라고요. 집에 도착한 어머님이 여기저기를 둘러보시더니 방이 3개나 된다면서 연신 넓고 좋다 소리를 하는데 그게 왜 제게에는 그렇게 무섭게 들리던지요. 식사를 마치고 과일을 깎아 거실로 나갔습니다. 어머님이 저에게 할 말이 있다며 잠깐 방으로 가자고 하셔서 바로 다시 방으로 따라 들어갔네요. 어머님이 제 손을 꼭 쥐시고는 그래도 이렇게 당신 아들과 제가 사는 거 보니 너무 기분도 좋고 행복하다셨어요. 하지만 그게 본론이 아니었고 뒤이어 나온 이야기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어머님 말씀이 당분간 그러니까 한 두 달 정도만 어머님 아버님이 여기 올라와 지내시면 안 되겠냐고 그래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하니까 저희 결혼해서 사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아 보여서 하루빨리 아주버님도 짝을 만들어줘야 할 것 같답니다. 그런데 아주버님 나이에 부모랑 같이 산다고 하면 어떤 여자가 좋다고 시집을 오겠냐면서 당분간 당신들은 저희 집에 있고 고향에 있는 집이 아주버님 혼자 사는 집인 척 하겠다는 거지요. 저는 갑작스러운 어머님의 말씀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만 그래도 싫다 소리는 똑바로 해야지 싶어서 죄송하지만 싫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지금 신혼인데 어머님 아버님하고 지내는 건 너무 불편할 것 같다고, 그러니 이런 말씀으로 저한테 부담 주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아주버님은 혼자 지내는 게 어려운 분이지 않냐고 하니까 어머님이 그런 건 걱정할 것도 없다고, 동네 사람들이 다 아니까 여기저기서 들여다 봐줄 거라고, 그리고 정 안 되면 저희 부모님도 있지 않냐면서 듣다가 그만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저희 부모님이 거기에 왜 끼냐고 그런 말씀 장난으로라도 하지 말라고 아주 정색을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 얼굴색이 점점 울그락불그락 변해가는 게 보이더군요. 하지만 초장부터 확실히 제 의견을 말해야지 어물쩍거리다간 제 팔자 꼬이겠다는 생각에 강하게 나갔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주버님한테 여자가 있긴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가 집 있고 혼자 산다 하면 여자들이 환장을 하고 달라들게 뻔하지 않냐면서 그러니까 저희랑 당신들이 두 달만 같이 살면 된다고, 막말로 서울에 몇십억 하는 집도 아니고 시골집 하나 있다고 어떤 여자가 환장을 해서 달라든다는 건지 정말이지 어머님이 어림택도 없는 소리를 하시더군요. 제가 100번 양보해서 두 달이다 생각하고 같이 살았다가 아주버님 장가 그 사이에 못 가시면 어쩌실 거냐고 따지니 어머님이 사람 일이 원래 뜻대로만 되는 건 아니지 않냐며 그때는 정말 확실히 알아차렸습니다. 이대로 같이 살게 되면 끝이다. 평생 모실 수도 있겠구나. 정말이지 여러 가지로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서 무조건 죄송하다 못 들은 이야기로 하겠다 하고 방에서 먼저 나와버렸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제가 방에서 나오는 순간 남편과 아버님 두 사람하고 다 눈이 마주쳤는데 둘 다 제가 안에서 어머님하고 무슨 이야기를 나눴는지 이미 알고 있다는 표정이었다는 거예요. 아버님이야 어머님 남편이니 그렇다 쳐도 남편이 뻔히 어머님의 계획을 알고 있었으면서 저와 상의 한마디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큰 배신감과 분노까지 들더군요. 결국 집들이는 엉망이 되었고 어머님은 남편더러 어디서 저런 매정하고 피도 눈물도 없는 애를 데려왔냐며 악다구니를 쓰시곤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남편더러 할 말이 없냐니까 미안하다고 하지만 자기한텐 형도 소중하고 저도 소중해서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나요. 이렇게 우유부단한 사람이었나 싶은 게 말도 못하게 실망스러웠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한동안 어머님은 연락이 없으셨습니다. 솔직히 제 입장에선 오히려 편하고 좋았어요. 못된 며느리라고 욕하실 수도 있지만 쭉 이렇게 살아도 막말로 전 손해볼 거 없다 싶었지요. 그런데 제 기대는 얼마 못 가 박살이 났습니다. 하루는 어머님 아버님이 연락도 없이 무턱대고 저희 집에 찾아오셨거든요. 하시는 말씀이 돈을 달랍니다. 저기 어디 외국 여자랑 결혼시켜주는 회사가 있다면서 거기다 4천만 원을 주면 젊은 여자로, 그것도 하시는 말씀이 저를 쳐다보시면서 너보다도 젊은 여자로 데려올 수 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솔직히 상대해줄 가치도 못 느껴서 그래서요 라고 짧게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저 때문에 지금 아주버님이 장가를 못 가게 생긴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며 그러니까 저더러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냐고요. 4천만 원 네 친정에 얘기해서 달라고 해라. 네가 불편하면 내가 만나서 한다 하시는데 남편은 말로는 어머님더러 그게 무슨 소리냐고 그러지 마시라 하긴 했지만 딱 보면 보이잖아요. 저게 진짜로 말리는 건지 나 보라고 쇼하는 건지. 근데 쇼더라고요. 저는 어머님더러 어머님 아들이 저한테 장가올 때 꼴랑 5천만 원 들고 온 건 아시냐. 5천만 원 가지고 어머님이 좋다 하는 이 방색의 아파트 서울에서 가당치도 않다고 단호하게 얘기했어요. 그나마 제가 어머님 아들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이렇게 데리고 살고 있는 거라고 어머님 어디 저한테 돈 맡겨놓으신 거 있냐고 조목조목 따지기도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도 더는 하실 말씀이 없으셨는지 저더러 다짜고짜 싸가지가 없답니다. 너네만 잘 살면 그만이냐고, 불쌍한 네 아주버님은 평생 저렇게 살다 죽으라는 거냐고 저한테 악다구니를 쓰셨고요. 하지만 왜 저한테 그러시는 건지 이해도 안 되고, 그래서 아주버님이 결혼을 하시든 혼자 사시든 저는 모르겠다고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 되물었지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잠깐 얘기 좀 하자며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있냐면서 일단은 어머님 달래서 내려가시게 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냐고 해요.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하지 말라고, 당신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냐고 제가 몰아붙이니 남편이 깨갱하며 하는 말이 그러니까 두세 달만 어머님 아버님하고 일단 같이 살아보잡니다. 그리고도 그 사이에 아주버님이 장가를 못 가시면 우리는 할 만큼 한 거니까 그땐 좀 더 당당히 싫다 할 수 있지 않겠냐고요. 그리고는 어머님도 어느새 들어오셔서 하는 말이 같이 살아도 일절 간섭 안 하겠다는 말로 저를 달래기 시작했어요. 외식을 하든 늦게 들어오든 절대 뭐라고 안 하겠다나. 어머님은 그게 저한테 그럴듯하게 들릴 거라고 생각하신 건지 황당하기 짝이 없었지요. 결국 제가 어머님께 이렇게 말했네요. 애시당초 제 집인데 제가 외식을 하든 늦게 들어오든 그걸 왜 어머님이 허락을 해주고 말고 하실 생각이냐고요. 남편더러 그렇게 걱정되면 네가 나가서 집 구해서 어머님 아버님 따로 모시고 석 달 내에 아주버님 장가 보내고 들어오라 했습니다. 이 집에선 다 같이 못 산다고 이유를 설명할 필요도 없다. 내 집인데 내가 싫다는데 내가 왜 설명을 해야 하냐고. 저도 너무 지쳐서 더는 따지고 이해시키고 그러기도 싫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저더러 뭐 저런 엑스이 다 있냐고 욕을 하셨고 남편도 저더러 진짜 너무한다면서 제 편을 들어줄래야 들어줄 수가 없다나. 그래서 다 나가라고 했어요. 다 꼴도 보기 싫다고요. 그렇게 남편과 저는 그 오랜 시간의 인연을 뒤로하고 단 며칠 만에 남남이 되어버렸습니다. 허무하고 기가 막히대요. 어머님은 저희가 칼로 물베기 같은 싸움을 했다고 생각하셨는지 저희가 완전히 갈라서기로 했단 소식을 전했을 때 거의 기절 직전까지 가셨던 모양이에요. 아들 하나 더 장가 보내려다가 이게 웬일이냐면서 어머님 본인의 말씀에 따르면 가슴에 피멍이 들 만큼 스스로를 치셨다며 저더러 마음 풀나셨지만 이상하게도 그런 이야기를 들을수록 제 마음이 차게 식더라고요. 친정 부모님께서는 그래도 아니다 싶었을 때 빨리 그만두는 것도 용기라면서 저에게 기죽지 말라셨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어떻게 보면 네 남편이 그 집 기둥이 아니냐며 남의 집 기둥은 함부로 빼오는 게 아니라고요. 친정아버지도 돈 같은 건 있는 집에서 더 해주면 해결될 줄 알았는데 하시며 생각이 많으신 눈치였고 아무튼 자식으로서 못 보일 꼴 보여드린 것 같아 지금도 죄송스럽기만 합니다. 앞으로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힘내야겠지요.